여러분, 거인걸입니다. 이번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어요. 자, 소개 시작!
안녕하세요. 저는 설여주라고 합니다. 네, 이 방송에 출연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
자, 제가 별로 안 유명해도 구독이랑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이번엔 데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이거. 이 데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클릭! 아, 잠시만요.
근데 질문이 있어요.
네.
데레 테스트가 뭔가요?
얀데레나 그런 거 아세요?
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는 데레 중에 츤데레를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네. 자, 스타트! 자, 일단 저도 잘 모르니깐요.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게요. Yes. 네. 공상망상 난 좋아하는데 yes. Yes. No. No. Yes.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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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착이란 말은 제일 싫어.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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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결과 보겠습니다. 3, 2, 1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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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어떤 결과는 너에게는 뭐든 좋지만 메가데레 나왔어요.
과연.
메가데레. 자, 그러면 좀 메가데레 나왔고 이번에 설려주진 차례.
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무거나 한번 눌러보세요.
네. 솔직한 편.
하실 때 혹시
저도 좋아하고. Yes. 뭐, 이 정도 같네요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저 애인도 없기 때문에.
모태솔로.
야! 니 마음대로 누르면 어떡해! 이건 별로. 맞아요. 애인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.
두두두.
자, 됐습니다. 3, 2, 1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기다려, 결과 나온지니까.
우와.
얀데레! 아까 어떻게 됐냐면요. 제가 일부러 장난으로 눌렀는데 얀데레가 나왔어요.
나 원래 메가데레 전에 나왔거든요.
자, 이번엔 공략하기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저희는 왼쪽 화면에 보이는 이 사람이라고 하면 돼요. 이야기 보기 누르고. 자, 얀데레가 나왔으니까 한번 얀데레를 해봐야죠.
네.
자, 공략하기 눌러볼게요. 자, 제가 당신이라고 할 테니까 님이 하세요. 얀데레.
네.
아, 이번 쪽지 시험 완전 망쳤어. 넌 어때?
아, 아니, 나는
하긴, 넌 공부 잘하니까. 와, 많이 망했네. 자, 너 노력 많이 했구나. 한번 해볼게. 얀데레가
좋아. 내가 알려줄까?
정말? 말 좋지? 아싸.
네.
이거는 다음 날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진짜? 매점에서 사준 거 별것도 아닌 건데.
네가 사준 건데 어떻게 별것도 아니야. 나 포장지도 가지고 있는걸?
뭐?
아니야, 아니야. 한번 먹어볼래?
아까 그 포장지라는 말이요. 만약 우리 매점에서 갔는데 그 만약에 포장지가 있다 그럼 그 포장지를 가지고 있다. 진짜?
진짜 맛있다. 야, 근데 약간 소스 처음 먹어보는.
아니야, 그럴 리가.
혹시 이게 피!
뭔 소리 하는 거야, 지금?
얀데레는요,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주위에 좋아하는 사람 다 죽일 수 있다는 그 무서운 얀데레. 어? 근데 손은 왜 그래? 손! 피부가 묻혔어요?
응? 아니, 이건 그냥 요리하다가.
사람 죽이다가 다친 거 아니겠지? 뭔가 이상한데? 다음날. 저번에 도시락 맛있어서 나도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?
난 전혀 뭘 바라고 한 것도 아니야.
그래도 대신 받기만 하니까 마음에 걸리는걸?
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넥타이 줄 수 있어?
넥타이? 집에 하나 더 있긴 하지만.
혹시 이상한
여기 선택 나오면! 와, 맞췄다. 아니, 이건 그냥 물어본 거야. 보통은 그런 부탁 안 하지. 그럴 수도 있지 뭐. 그냥 물어본 거야 할까요? 예의상?
네.
자, 여기.
고마워.
와, 저 얀데레 보소. 참, 기뻐하네.
야, 아, 너 네 냄새 난다.
조금 위험한 거 아니야?
<laughs> 왜 날 피해? 있잖아, 이거 뭐 달라진 거 없어?
달라진 거? 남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1번 질문!
맞아, <laughs> 오늘 만화책에도 나왔어요.
글쎄, 잘 모르겠는데.
너무해. 나는 네가 바뀌면 다 알아차리는데.
남자들은 여자보다 둔하단 말이야. 그래서 뭐가 달라졌는데?
이거 리본.
리본?
이거 어제 네가 준 넥타이로 한 거다?
어때? 어때? 말해줘야죠.
아, 어때? 어때?
내 것도 아닌데 굳이 내 걸로 요리 잘하는 손재주 좋네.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려. 어떻게 할까요?
중간 거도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럼 눌러볼게요. 어? 정답인가봐요.
이렇게 하고 있으면 항상 너랑 같이 있는 느낌이니까.
하, 하.
넌 항상 머리를 하나로 묶고 다니네?
응, 그야 네가 포니테일이 좋다고 했었으니까.
내가? 내가 언제?
왜 기억 안 나? 3월 2일 새학기 첫날에 3교시 수학 시간에 자기소개하고 잡담할 때 네가 난 여자 머리 하나로 묶은 게 좋아 라고 했었잖아.
내가?
응, 정확히 기억하는걸?
너무 정확한 기억은 좀 무섭다. 대단하다. 너 진짜 머리 좋네. 무섭다라고 하면 얀데레 분위기 더 좋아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중간기 낫겠죠?
네. 너에 관한 거라면 절대 틀리지 않으니까. 넌 아니겠지만.
아니야. 나도 너 잘 기억하는데?
말뿐이라도 기뻐. 너무너무 기뻐.
사실 약간 거짓말인데. 이렇게 좋아하니까 그냥 놔줄까? 자, 2부에 뵙겠습니다. 자, 그럼 2부에 뵙죠. 빠숑!